안녕하세요, 장용석입니다. 오늘은 다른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게 아니고 제 차량, 재규어 XJ 차량인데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보니 사이드 브레이크가 해제가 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출근을 포기할 수 없으니 제, 제 아내 차를 끌고 출근을 했었고, 가게에 가서 다시 연장을 챙겨서 왔어요. 지금 가는 길이고 차량의 상태를 차 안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 드릴게요. 지금 가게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스캐너랑 몇 가지 간단한 연장들을 챙겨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자, 일단 차량은 주차장에 그대로 주차되어 있고요. 어, 차량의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시동을 키 온을 하고 시동을 걸면, 자, park brake fault라는 메시지를 띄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런 상태이고, 차량은 출발을 하려고 하면 안 가요. 이게 뭐 시동으로 릴리프 하는 게 뒤에서 트렁크에 봤을 때 없었어요. 그래서 뭐 구글이나 이렇게 뭐 유튜브나 뭐 여기저기 확인해 봤더니 파킹 브레이크 모듈 단자에서 그 직선을 매서 릴리즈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저는 진단기를 먼저 이용해서 코드를 먼저 확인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뭐를 해도 이 파킹 브레이크의 폴트가 지워지지 않고요. 사이드가 풀리지 않고 있어요, 계속. 어, 이게 왜 시동도 안 걸리지? 음. 자, 이렇게 파킹, 이렇게 드라이브에 넣으면 차가 가지 않고 있어요. 뒤에 시트 쪽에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된 차량들의 경우에는 트렁크에 이 파킹 브레이크를 강제적으로 해제할 수 있는 레버가 보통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제가 아침에도 확인했었는데 강제 해제 케이블이 없었어요. 즉 강제 해제가 불가능한 차량이에요. 원래는 뭐 이런, 이런 위치나 이런 위치나 뭐 여기 어디에 보면 케이블을 당기는 형태로 해서 파킹 브레이크 해제를 가능하게 해놨거든요. 근데 이 차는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야, 이거 좀 문제가 있다. 이런 경우에 차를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참 멘붕이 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영상을 좀 찾아봤는데 뭐 rear electronic 모듈 옆에 여기 어디에 이 그 parking 모듈이 장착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차는 또 없네요. 이거는 뭐 주유 탱크 release고 뭐 달려있는 게 없어요. 혹시 이건가 한번 뜯어봐야 되겠네요. 뭐 어디에 모듈이 달려있는지 모르겠어요. parking 모듈을 쇼트 시키면 된다고 했는데 모듈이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이 차량의 parking 브레이크 모듈은 이 rear electronic 모듈 뒤편에 장착되어 있고, 뭐 유튜브에 나왔던 영상들과는 좀 다르게 좀 덩치가 커요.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relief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빨간색 선과 이 연두색 선을 배터리에 direct로 연결을 해주라고 했었거든요. 한번 해보고 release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안 되면 뭐 견인해서 가야겠죠. 주, 주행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아니면 잭을 떠서 사이드 케이블을 끊어버리든가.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요 red wire, 그러니까 빨간색 선과 연두색 선 두 개를 배터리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direct로 한번 쇼트를 시켜주래요. 그러고 나서 parking을 해제하라고 하니까 제가 샵에서 요 배선을 두 가닥을 가져왔어요. 가져왔으니까 요걸로 한번 쇼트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배터리에 선을 연결해 가지고 마이너스 대놓고 플러스를 대면 불꽃이 튀어요. 그리고 소리가 parking 브레이크 모타를 작동시키는 소리 같아요. 이렇게 하고 모듈을 다시 꽂아서 작동을 해볼게요. 자, 일단 쇼트를 한 번씩 해놨고 코드를 꽂았어요. 근데 지금 뭐 여전히 사이드 브레이크의 경고등은 들어와 있는 상태고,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이 상태에서 parking 브레이크 fault가 계속 남아있네요. 도저히 안 되겠어서 견인차를 불렀고, 뒷바퀴가 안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앞바퀴를 들어서 뒤에를 돌리를 채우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차를 거꾸로 대놨으면 그냥 뒷바퀴를 들고 가면 되는데, 이게 차를 또 후진 주차해 놔가지고 아, 참 여러가지 합니다.
돌리라고 하면 요러, 요러한 작은 바퀴를 뒤에다 따로 채우는 방식이고, 요거는 이렇게 채우면 일반적으로 셀프카처럼 이 차의 바퀴가 굴러가지 않고 견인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 뒷바퀴가 안 굴러가는 터라 돌리를 채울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생긴 고리를 연결해서 이 바퀴가 차량을 뒤에 뜨고 가는 거예요. 이러면 굳이 셀프카가 필요가 없죠. 근데 셀프카는 지금 바퀴가 굴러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셀프카를 실을 수가 없어요. 내려서도 걱정이에요. 차를 내린 다음에 어떻게 리프트에 뜰지.
차량을 가게에 이제 도착했고요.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은 안에 있는 차들 먼저 수리해야 돼서 제 차는 뒷전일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엠식스, 엠식스 엔진 작업하는 게 아직 안 끝났고, 어, 차는 다 끝났고 상황이 하여튼 그래요. 자, 일단 가게로 견인을 해서 왔고, 왜 이게 안 풀렸었냐면 제 사이드 해제할 때 극성을 반대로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지금 소리 다, 다 이제 사이드가 풀렸어요. 그러니까 요 연두색 선이 플러스, 요 빨간 선이 마이너스를 연결해 줘야 되는 거였는데 제가 거꾸로 하는 바람에 딱딱거리는 소리만 나고 안 됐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차량의 경우는 사이드가 안 풀리는 경우 여기다 직접 전기를 입력해주면 사이드 브레이크 해제를 할 수 있어요. 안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제 그 사이드를 모터를 강제 작동시키고 나서 키를 on을 해보면 전하고 달라진 게 하나 있어요. 여기 빨간색 사이드 불빛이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음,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을 걸고 사이드를 당기고, 씨, 풀리기만 했네? 일단 해제는 됐는데 사이드 브레이크의 작동은 안 돼요. 작동은 안 되는 상태고, 일단 차량이 운행은 가능한 상태예요. 일단 진단기로 이제 진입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은 파킹 브레이크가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이게 계속 안 되다가 마지막에 배터리를 삼십 초 이상 뗐다 붙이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 비밀번호, 오디오 비밀번호 넣어줘야 되네요. 오디오 비밀번호 몇 번이지? 일사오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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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일사오삼.
사장님,
오케이, 됐어.